다행이네요.
나중에 네, 그 지서 주임이라는 사람이 이북 사람인데,
예.
아, 나보러 근데 마치 그 사람이 이북서 와가지고 그 여기서 자기 부인을 얻었는데 그 부인 자기 부인이 영광 사람이야.
어,
그래서 우리 집 사람하고 알더라고.
그러네요. 예.
어, 예, 거기 영광 여중학교를 다녔거든, 우리 집 사람이.
어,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알았다는 것이요.
동창. 어,
근데 그런 관계로 있었던가 지서 주임이 나보러 아, 저 유 선생님 다시 복직하시오.
예.
초등학교 다시 돌아가라고 나보러.
어,
하, 내가 저 후원해 드리리다 그런 얘기를 하더만 이북 사람이 좀 키가 건정하니 호남으로 생겼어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핑계를 댔죠.
음,
내 조부님이 평소에 이제 조부님이 그때는 이미 돌아가신, 조부님 돌아가신 후에 이 년 후엔가 거기서 사병이 났단 말이에요.
음, 예.
일 년 후에든가 이 년 후에. 그때는 이미 이 년 후 일이에요. 평소에 옛날 그 선비들은 어디에 한 고을에서 벼슬을 살아먹으면은, 살아먹으면은 다음에 두 번 다시 거기를 가는 법이 아니다.
어. 아,
그것이 옛날 선비들의 아주 그 하나 그 뭐라 할까 그 참 그, 어, 그 사람다운 행세라고 할까 무슨 그런 무언의 그것이 하나 약속으로 그렇게 되어 있던 모양이에요.
아, 참 좋은 이야기네요. 예. 예. 아이고, 참 좋은 이야기입니다. 예. 예. 어.
그 얘기가 생각이 나는 핑계를 대야겠는데 무조건 그거 내가 안 간다고 하면 또 이, 이, 의심할 거란 말이에요.
<laughs> 예.
그 핑계를 대고 나는 가고 싶지 않다고. 난 농사 짓는 거 좋다고.
음.
그래가지고 바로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예.
그 해에 아주 가물었습니다.
음.
최고로 가물었어.
음. 오십일 년. 예.
네, 근데 내 논 일곱 마지기 남았는데 다 팔아먹고 애초에는 지주였었어 우리 집이.
예.
근데 큰아버지가 다 말아자셨어.
예.
<laughs> 그 형편없이 되었는데 그해 그 논 일곱 마지를 농사를 짓는데 정말 물을 물길이 안 좋아가지고
예.
물을 냇물에서 품어 올려야 했어요. 근데 이 단으로 품어 올려.
예.
삼 단, 결국은 삼 단까지도 품어 올렸구나.
예.
이 단으로 이, 이 아래서 둘이 이제 두레, 두레란 거 알아요? 두레.
예, 알죠. 예.
두레로 품어 올리면은 품어 올린 놈은 또 품어 올려야 해.
예, 두루마기라고 하죠. 예. 예.
이제 그러면은 저 또 더 이제 또 물로 흘러가 가지고 그 어느 지점에서 질두레라고 있어요. 질두레.
예, 예, 예.
응? 이렇게 긴 나무를 이렇게 그 통나무를 이렇게 파가지고, 어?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된 그 있어요. 이건 넓고 좀 이렇게 그놈을 여기다가 그 나무 그 이렇게 가운데 에, 여기다가 이렇게 딱 걸어, 걸어요.
예. 예.
걸어 그저 이 이거 홈 파고 예, 딱 이렇게 음, 예, 그 걸어 놓으면 있어요.
예.
거기다가 끈을 매 가지고 이 삼각, 응?
음.
응?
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삼각, 예, 거기다가 매달아야 해요.
예.
그놈을 여기서 한 사람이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예. 이제 퍼날라서, 예, 예.
그런 까지 하면은 삼 단이에요, 삼 단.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의 농사를 내가 멋지게 지었어요.
음.
문 다, 모 심고, 이 다 그 저 김 초벌 메고 호미로, 호, 초벌은 호미로 메어가더라.
예.
두 벌, 세 벌까지도 메고. 그래가지고 그 참, 에, 가을에 전부 이, 에, 참 배에서 그놈 타작하고, 아, 농사를 참 그렇게 멋지게 지었어요. 그 동생 서희, 나까지 너희. 음. 아, 그 동생 가운데 둘은 세상 떴구만.
어.
참 젊어서. 내가 육남매, 이제 육형제 있었는데, 예, 내 팔남매야.
예. 예.
팔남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농사를 짓고, 아, 부엌문이 그냥 옛날 그 대로 엮은 그 문 있지 않소?
예.
대창 창살문. 그것이 이제 이 문, 이 그, 그 틀이 이렇게 하도 오래돼서, 예, 이렇게 끌어 파가지고 그, 그 마친 그 이게 그 이렇게 한 대목이 이것이 하도 오래되어 가지고 망가져 버렸단 말이에요. 덜렁덜렁이요. 아, 그래서 그 문 내가 이거 저 소나무 판자 조금 두, 두터운 놈, 음, 음, 판자.
예.
그놈을 어, 이 문 틀을 짰어요. 그리고 그 저 대밭 나무 집 대밭에 가서 좀, 어, 좀 대 좀 얻어가지고 그래서 대 창살 전부 내가 창, 창살도 내가 전부 어, 내가 어? 대 짜게 가지고 <laughs> 다, 다 이렇게 예, 칼로 전부 이렇게 다듬어서.
음.
그래가지고 창살을 내가 문창살을 문 그 틀 거기에 창살 이렇게 꽂는 대목 있지 않아요?
예, 예, 예.
거기서 내가 끌로 전부 파고 그렇게 해가지고 문을 내가 멋지게 짰어요.
아, 예,
그래서 내가 가면서 내가 농사 짓고 일생을 내가 보내야겠다. 농사 지으면서. <laughs> 아, 그러니까 무서운 거 없었다 그때는. 아, 산에서도 그 그냥 탄환, 응? 속에서도 내가 그냥 그렇게 경험을 했고, 어? 아, 산에서 그냥 풀밭에서 자고 그냥, 어? 내가 그랬으란지나 이런 건 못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예.
그렇게 각오를 딱 했어요. 그래서.